아직 아무런 대답도 듣지 못했습니다. 이제부터 네가 내 협상 대리인이야.
이다고 이 죽은 애 새끼를 살아나겠냐?
왜 그랬어? 하나도 빠짐없이 다 기억해!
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리당입니다. 이번 주 윤동희가 드디어 제 발로 신사장 레이더에 들어왔습니다. 이 순간만을 기다렸을 신사장은 최근 윤동희의 배후가 이허준 병원장인 걸 알아차렸죠. 그렇다면 윤동희는 왜 과거 준희를 타겟으로 했을까요? 이허준 병원장은 소년원 시절부터 윤동희 그리고 그 모친과 연을 맺으며 상담을 해왔습니다. 윤동희가 살인마라는 인간병기로 자라는데 어른으로서 그리고 정신과 전문의로서 길을 알려주기보다 이를 이용해 자신의 뒷배로 삼아버렸는데요. 세 차례나 윤동희에게 거액의 돈을 쥐어주며 살인을 지시했다면 그 이상의 부를 축적했다는 이야기인데 병원장으로서의 직위를 이용해 자금 세탁을 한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. 국가지원사업 비용을 빼돌리거나 병원 자원을 활용해 불법 행위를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. 이를 인지했던 한지영과 그 연인 이한준, 윤동희와 이허준 병원장의 관계를 눈치챘을 주치의 차소영까지 방해물은 모두 윤동희의 손을 통해 제거합니다. 본인 손에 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말이죠. 십오 년 전 이허준 병원장은 최대의 위기를 맞았습니다. 먼저 김용우가 자신의 자금 세탁 정황을 눈치채고 이와 관련한 직접 증거를 손에 넣었습니다. 이 자료가 담긴 유에스비를 딸 지우 고민영에 숨겨둔 탓에 지우를 납치하기에 이르릅니다. 더불어 단순한 사고사가 아님을 직감한 최 형사가 집요하게 자신의 칼 윤동희를 추격해오고도 있었어요. 윤동희도 증거도 모두 지키기 위한 방법으로 윤동희는 준희를 공격하도록 하고 김용우의 딸 지우는 인질로 잡아두는 방식을 택합니다. 모녀를 타겟으로 납치극을 전개할 경우 신사장이 투입이 될 거고 신사장에게 가장 타격이 클 아들 준희를 공격해서 최철과 신사장 두 사람의 추격을 멈추게 만드는 전략이었던 거죠. 윤동희는 약물 상태에서 저지른 범죄였다 포장을 하면서 자신의 병원으로 오게 한다면 이보다 안전할 수는 없습니다. 악을 덮기 위해 더 큰 악행을 저지르려는 계획에 신사장이 아끼는 아들 준희가 공격받은 건 아닐까요? 신사장은 김 사장을 통해 확보해두었던 윤동희의 옛 햇살로 어린이집에 기절한 윤동희를 끌고 옵니다. 아들 죽음에 관한 모든 것을 알고 바로 잡기 위해서죠.
이다고 이 죽은 애 새끼를 살아나겠냐?
듣기만 해도 피가 거꾸로 솟는 말이죠. 실상 이 판에 인질범은 신사장, 인질은 윤동희이지만 필립 또는 최 형사를 통해 신고를 하면서 신사장 본인이 인질로 잡혀있다 판을 바꿉니다. 이 뒤바뀐 판에 이허준 병원장도 적잖이 놀란 것 같네요. 그렇게 필립이 협상가로 최철 형사 그리고 경찰과 공조합니다. 그 사이 죽은 김영우가 숨겨두었을 유에스비를 찾으러 시온이 나섭니다. 이 유에스비는 와이프 주마담이 알만한 곳이라고 했는데 설마 또 그 곰인형 안에 넣어두었을까요? 복수의 화신이 된 신사장, 원하는 대답을 들을 때까지 윤동희를 옥죄어 괴롭힐 예정인데 그 분노의 깊이만큼 윤동희를 결국 묻어버릴까요? 윤동희가 없어질까 노심초사하는 백만 달러를 이용해서 이허준 병원장과의 사이에 균열을 찾아내지는 않을까 생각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정의의 신사장이 평정심을 되찾고 원하는 해답을 찾아 이허준 병원장이 그 배후임을 속 시원하게 밝혀주기를 응원합니다. 그래야 마음속 준이를 잘 보내주고 내일을 도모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단 한 주만을 남긴 신사장프로젝트, 다음 주에도 끝까지 함께 하시죠. 오늘도 내일도 드라마 리뷰는 드리당.